빅 찬스가 찾아왔습니다.
김재걸 코치가 지금 노시환 선수를 불렀는데 어떤 조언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예.
오, 번트예요?
자, 번트 작전 나오나요? 노시환 선수. 일단 초구는 볼입니다.
연패를 끊고자 하는 어떤 의지가 보이는 노시환 선수 번트 자세. 글쎄요. 아마 희생번트 사인을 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김재걸 코치의 얼굴 표정을 보면 그렇습니다. 본인 쉬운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걸 알 수가 있어야죠.
<laughs> 자, 다시 번트인데요. 파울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야구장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예. 카운트 원볼 원 스트라이크. 확실하게 배트 내리고 있는 노시환입니다. 1루수와 3루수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